여기 지역 변수 문제 코드를 실행시키지 않고 각 출력문의 출력 결과값을 맞춰보세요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얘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여기 각각 값을 출력을 하는 이제 물음표 물음표가 있죠. 얘를 물론 실행을 시키면은 당연히 출력되는 결과가 콘솔 창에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은 아, 추측을 하는 거예요. 어, 어떤 값이 얘한테 출력이 될까? 왜 이 문제를 풀려고 하느냐? 자, 저희가 이제 함수도 했고 이제 C언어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뭐 정보처리 기사에서도 C언어 하면은 딱 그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포인터라고 하는 게 있어요. 다른 언어에는 없는 얘한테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얘가 좀 노른자 같은 역할입니다. 자, 근데 그 포인터를 배우기 위해서는 사전 지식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은 지역 변수라는 개념인 거예요. 저희가 저번에 그 for문에서 변수 생성할 때 그때 i를 만든 거하고 밖에서 i를 만든 거하고 서로 다르다고 했잖아요, 역할이. 그 이유가 이쪽 지역에 있는 철수랑 저쪽 지역에 있는 철수는 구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름이 같더라도 중복 선언이 되더라도 구분을 할 수 있으면은 상관없다라고 했어요. 자, 그것처럼 자기 구역 안에서, 자기 지역 안에서만 활동하다가 나중에는 사용되지 않는 변수를 지역 변수라고 해요. 자, 이때 아셔야 되는 특징은 지역 변수는 본인보다 안에 있는 변수한테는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어떤 말이냐면 자기가 우선, 자, 얘 실행을 해보면은 우선 정답은 삼십, 이십, 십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얘가 있는 괄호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얘는 지금 어디 있는 괄호 안에 있는 거죠? 얘하고 얘 괄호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애죠. 자, 아까 전에 괄호 안에 있는 변수 안, 본인보다 안에 있는 괄호 안에 있는 거는 접근이 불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요 괄호, 지금 본인보다 안에 있는 얘네들, 요 변수한테는 이 A는 접근을 불가능합니다. A를 좀 가지고 와봐 라고 얘기를 하면 얘네들한테는 찾아갈 수 없어요. 자, 그래서 본인과 같은 라인 선상에 있는 애를 봤더니 있나요? 본인과 같은 레벨에 있는 친구 있어요? A?
없죠. 자, 여기에 만약에 int a는 삼십오 이런 식으로 있었더라면 이 값은 삼십오가 출력이 됐을 거예요. 왜냐면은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건 본인 괄호하고 지금 요 줄이 지금 미세하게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그어져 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그게 같은 라인 선상에 있는 애들이거든요. 지금 요 printf와 같은 라인에 있었던 애는 처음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떤 값을 가지고 온 거예요? 본인 안에 있는 괄호한테는 접근이 불가능하니까 그 괄호 밖에 있는 가장 인접해 있는 값한테 A 좀 가져와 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갔다? 요 삼십한테 갔다. A 달라고. 그래서 이제 출력을 한 거고, 만약 본인과 동일 선상에 이렇게 A가 존재한다. 이러면 뭘 갖다 쓴다라는 거예요? 본인 활동 지역에 있는 애를 갖다 쓴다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애를 봤어요. 얘. 봤더니 같은 라인 선상 안에 A가 있나요? 같은 라인에 있어요? 같은 지역에 사는 애. 없죠. 자, 그래서 이제 누구를 불러온 거예요? 가장 인접해 있는 밖에 있는 요 이십한테 가지고 와. 이래서 가져다 준 거고. 자, 얘를 봤어요. 얘는 어때요? 같은 라인 선상에 이십이라고 하는 애가 있죠. 아, 이래. 얘. 얘랑 같은 라인 선상에 요 십이라는 애가 있죠. 그래서 요 십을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만약에 이 십이 없었더라면, 같은 라인에 없었더라면 뭘 출력을 할까요?
오류났 오류 날 것 같아요.
오류 날 것 같아요? 아니요. 자, 요 괄호도 있죠. 이 괄호 밖에 있는 얘를 출력을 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영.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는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 본인, 같은 지역에 있는 친구들 대신 본인보다 안에 괄호로 묶여있는 친구들한테는 접근을 할 수 없다. 그래서 가장 인접해 있는 그 친구들의 값을 가지고 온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우선 메인이 먼저 시작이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요 소스가 먼저 실행이 되겠죠. 자, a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얘는 처음에 백십이라는 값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얘한테 중점을 두는 이유는 여기서 지금 출력을 한다라고 하는 그 A가 같은 선상에 있는 요 A인 거잖아요. 그쵸? 왜냐면은 같은 라인에 A가 있으면은 그걸 출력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자, 우선 처음에 만약 여기서 출력을 했으면 백십이었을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로 갑니다. If 영을 이제 A는 이십. 자, 얘 실행 되나요? 실행? 안 되죠. 자, 왜 안 돼요? 자, 얘가 참일 경우 얘가 실행이 돼야 되는 건데 요 영은 거짓이죠. 거짓이기 때문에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테스트 일이라는 함수를 호출을 해요. 자, 그러면은 가야죠. 자, 갔더니 어때요? 새로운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a라는 변수를 걔를 백이십으로 초기화를 했어요. 자, 여기서 백이십으로 바꾼다고 요 백십이 백이십으로 바뀌나요? 아니죠. 얘는 여기서 선언된 요 a는 요 지금 함수 구역 테스트 일이라는 함수 안에 있는 구역에서만 사용이 돼요. 여기서만 쓴다라는 말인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얘를 실행을 합니다. If 일 a를 삼십으로. 자, 지금 봤더니 본인과 같은 괄호 안에 int에서 a가 선언이 된 게 있나요? 없죠. 자, 그러니까 누구한테 빌려와요? 본인 괄호 가장 인접해 있는 밖에 있는 얘를 바꾸겠죠. 얘한테 a 좀 이런 다음에 얘를 삼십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백십이었는데 얘가 삼십으로 바뀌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테스트 이라는 함수를 호출을 해서 백팔십을 넘겨줍니다. 자, 요 a 안에는 뭐가 들어가죠? 백팔십이라는 값을 받아오게 되죠. 그리고 그 값을 이백으로 바꿨어요. 자, 근데 우리 항상 알아두셔야 되는 게 매개 변수도 지역 변수입니다. 자, 이 말은 뭐냐? 요 테스트 일이랑 똑같은 겁니다. 요거랑 결국 매개 변수 이렇게 선언해서 a는 이백 하는 거랑 지금 요렇게 하는 거랑 둘 다 지역 변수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실행을 시키면 얘도 그냥 요 테스트 이라는 함수 안에서만 사용된 거니까 아직 현재 얘가 출력하는 a의 값은 얼마예요?
삼십. 자, 그러고 난 다음에 if 참일 경우 실행할 문장 했는데 얘 참이죠? 실행해요. 자, 근데 봤더니 이 A가 접근할 수 있는 A인가요? 본인 괄호 안에 있는 애한테는 접근이 불가능하죠. 즉, 요 A는 뭐예요? 이 if문 안에서만 사용되는 A인 겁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테스트 삼 번을 호출을 합니다. 얘를 호출을 해요. 자, 호출을 했더니 어? 매개 변수 없고 요 안에서 선언된 A도 없어요. 자, 그럼 얘는 누구 A를 가져다 달라고 얘기를 할까요? 가장 괄호 밖에 인접해 있는 요 A한테 요청을 하겠죠? 즉, 요 A가 칠십으로 바뀝니다. 이백이십에서. 자, 그러면은 현재 A 값 얼마예요? 삼십이죠. 즉, 출력해보면 삼십. 이렇게 출력되는 거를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